자, 유튜브도 어서 오시고, 이거 5차 보상을 지금 까봤는데, BP가 생각보다 안 나와요. 2500에서 10억. 여기서 1억 넘기가 힘들고, 이것도 뭐 그렇고. BP를 많이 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주진 않는다 는 느낌? 그리고 이거 선수팩은 102, 103, 104 요런 애들이 많이 나와요. 요거하고 다르게 높은 오버롤이 꽤 잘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포인트 교환소는 점검 이후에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파리 버닝, 메시 이적 버닝도 점검 이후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점검 이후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굉장히 많이 풀렸어요. 보면은 102 같은 경우에도 6화 정도, 보면은 102도 7,000? 7,000까지 내려갔고, 103 보면은 이 정도 나오거든요. 지금 2억, 4억, 한 평균 한 3억 정도? 3억 이상 나오면 잘 나온 거 정도 느낌일 것 같아요. 그래서 103, 104 연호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 선수팩에서. 그래서 지금 102가 한 7,000, 103이 지금 1억 5천대도 있어요. 1억 5천. 그리고 104는 2억 7천. 그리고 105가 5억 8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98에서 101은 포인트 상점 플러스 메시 버닝에서 나올 듯 합니다. 메시 버닝도 있고 그 프리버닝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검 후죠.
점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아마 어느 정도 떨어지면 다시 올라갈 건데, 점검 이후에도 아마 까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점검 이후에 1시에 끝나는데 점검은 1시에 끝납니다. 점검 이후에 사시면 됩니다. 추가로 사실 분들 사시고 강화하실 분들 강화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이 아마 최저점. 그리고 BP 생기고 이러니까 주말에 파실 것들 파시면 되고, 재료는 버닝 때 사셨던 분들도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으니까 지금하고 그냥 두시면 되고, 추가로도 사실 분들이나 강화하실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목요일 저녁, 오늘 저녁부터 조금 비싸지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점검 이후에 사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 지금 엄청나게 많이 풀리고 생각보다 그러고 있기 때문에 6카, 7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강화하기가 제일 좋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1카부터 4카까지는, 1카부터 4카는 없어요, 지금. 얘네 나오는 게 5카 이상이다 보니까 지금 보면은 이 레반 이런 것도 1카부터 4카까지 없어요. 그래서 아마 강화하기가 아주 좋을 거예요. 점검 이후에는 강화하기가 좋은 게 재료는 싼데 강화로 만든 4카나 5카는 비싸거나 빨리 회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로 구매하실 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팀 같은 거 파실 분들은 아마 지금 많이 내려가서 금요일 저녁이나 토요일 저녁, 오늘 저녁보다는 금요일 저녁이나 토요일 저녁이 오히려 좀 더 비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재료는 많이 내려가고 물량도 많이 풀리기 때문에 나올 때도 많고, 다음 달 초에 파신다고 생각하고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로 매일 더 사실 분들만 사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점검 이후에 포인트 상점이나 요 메시 버닝 요거가 어떤 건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BP가 많아져서 지금은 이제 재료가 싸고 시세가 싸고 이러지만은 아마 점점 점점 비싸질 거예요. 토요일 저녁, 금요일 저녁, 그러니까 목요일 저녁, 금요일 저녁, 토요일 저녁 넘어가면서 계속 점점 점점 비싸질 것 같아서 그때 잘 보시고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무디식 하신 것도 금요일 저녁이나 토요일 저녁쯤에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